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귀염둥이 육 종 인형을 소개시켜줘야 합니다. 첫 번째 꿀벌 인형입니다. 하지만 뒤를 보시면 거북이 등이죠. 이 이놈의 정체는 뭘까요? 아마 짱 오락실에서 뽑은 것 같아요. 이름이 딱히 없어요. 이거는 그냥 봉제 인형이라고 적혀있고, 어떤 뭐, 아, 주식회사 짱이네요. 짱. 짱오락실에서 뽑은 게 맞네요. 짱오락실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. 꿀벌이 한창 인기였을 때 꿀벌과 거북이가 인기가 많으니까 항상 거북이. 분명히 벌 모양의 인형인데 거북이 등껍질을 입혔어요. 나름 저는 거북이를 좋아하니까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펭귄이죠, 펭귄. 근데 요거는 토끼 모양이죠. 모자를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벗겨질 줄 알았는데 안 벗겨졌어요. 묶, 묶여있네요. 얘는, 얘는 펭귄이요, 토끼요, 뭐 얘는 정체가 뭘까요? 토끼가 되고 싶은 펭귄이었을까요? 혹시 이 인형의 정체를 아시는 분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요것도 한때 유행이 엄청 했던, 정말 귀여워요. 이불 덮고 있는 고양이요, 강아지요, 모르겠어요. 고양이 같기도 하고 귀 보면은 강아지 같기도 하고. 이렇게 보시면 위, 밑으로는 안 되지만 이렇게 위, 밑에서 위로는 돼요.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살짝 벗겨지긴 해요. 요거는, 요 정체는 뭘까요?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. 엉덩이, 짱구처럼 엉덩이 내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는 되는데 그냥 이불 덮고 있어요. 추워서 그런가 다리까지 얼굴만 내밀고 있어요. 그리고 옆에 요 이것도 똑같이, 이거는 뭐라고 적혀 있네요. 이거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친절한 시바견 물개 코스튬 가방걸이. 그럼 얘는 시바견이고 얘는 물개라는 소리예요. 그러면 아까 이 친구는 모르겠어. 다시 봐도 시바견 물개인데 요거는 이렇게 벗겨져요. 시바견인 거죠. 시바견이 물개가 되고 싶어서 물개탈을 쓰고 있는, 이렇게 되면 물개로 변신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서만 보면은 뒤로 이렇게 딱 보면은 이거는 이렇게 보면 이건 누가 봐도 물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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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개. 하지만 이 친절한 시바견이라는, 친절한 시바견, 도대체 뭐가 친절한 걸까요? 일본에서는 정말 특이한 것들 많이 만들어요. 하지만 너무 귀여워요. 이게 약간 부드럽지 않고 딱딱해서 그만 휘지 않고 이렇게 모자처럼 썼다가 벗겼다 할 수 있게 잘 돼 있네요. 나름 귀엽고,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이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. 루피였나요? 아, 루피인지? 헷갈리네, 이름이 뭔지. 이 친구도 모자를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놀다가 뭐 놀란 표정. 비가 오면은 아니면 추우면 모자를 쓰는 형식의 인형인 것 같아요. 나름 귀엽죠. 이 안에 귀도 있고 귀 모양 있다고 표시되어 있는 모자 섬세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가장 최근에 뽑은 핸드메이드. 그래서 이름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름이 있기는 한데 이게 뭔 소리죠? 차이나? 모르겠어. 우투? 모르겠어요. 뭔지. 혹시 이 친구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또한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모자 속에 모자가 벗겨질 것 같은데 씌우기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만. 번거지 모자를 이렇게 꼭꼭 숨겨도 되고 이렇게 살짝 해서 벗어낼 수 있는 여러가지 컨셉을 연출할 수 있는 토끼네요. 총 이렇게 하나, 셋, 넷, 여섯 가지 인형, 나름 작은 인형 중에 귀여운 축에 속한 인형들입니다. 포켓몬을 제외하고. 그럼 여기서 오늘 이만 빠이빠이.